홈카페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플랜잇 커피머신 홈카페프레소 4인치 1 레트로 PCM F15는 다양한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. 거품이 풍성하게 잘 나와 커피의 풍미를 한층 높여주며 깔끔한 외관과 아담한 크기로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.
Artlist.io.
사용이 간편하고 세척이 편리하여 매일 손쉽게 커피를 즐길 수 있으며 추출이 뛰어나 맛이 좋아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가성비가 뛰어나 선물용으로도 훌륭하며 빠른 배송과 신뢰할 수 있는 AS 서비스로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커피를 사랑하는 당신의 홈카페를 완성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